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현존하는 지구상 최고의 투수, 이 년 전까지 클레이튼 커쇼 앞에 따라붙던 수식어입니다. 커쇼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칠 년간 연평균 십칠 승 육 패, 이백삼십이 탈 삼진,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영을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게 연평균 성적이라는 거죠. 당연히 같은 기간 커쇼는 칠 년 연속 올스타에 선정됐고요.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세 번, 엠브이피를 한 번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천십팔 년경부터 커쇼는 더이상 현존하는 지구상 최고의 투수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최근 사 년간 허리 부상 때문에 규정 이닝을 넘기지 못하거나 넘긴다고 하더라도 간신히 넘겼기 때문이죠. 게다가 포스트 시즌에서의 연이은 실패도 커쇼에 대한 평가를 떨어뜨리는데 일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커쇼는 지난해에도 십육 승 오 패, 백칠십팔 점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삼을 기록했는데요. 커쇼라는 이름값을 떼놓고 보면 여전히 A급 선발 투수에 해당하는 성적이죠. 그런 커쇼가 지난해 변화를 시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디애슬레틱에 따르면 지난 겨울 커쇼는 드라이브라인 baseball이란 곳에서 훈련을 계속했는데요. 드라이브라인은 최근 야구계에서 꽤 유명한 업체입니다. 드라이브라인이 처음 알려진 건 웨이트볼을 통한 훈련 덕분인데요. 하지만 이곳의 진짜 의의는 첨단 장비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측정한 다음에 그걸 훈련에 직접 접목하는 곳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초고속 카메라를 통해 모션 캡처를 하고요. 이를 통해서 투구 동작을 교정하는 겁니다. 한편 공의 회전수나 회전축, 상하 좌우 움직임을 측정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던지는 것이 더 타자에게 효율적인지도 분석을 하는 거죠. 지금까지 이미 수백 명의 메이저리그가 이 곳을 거쳐갔습니다. 그리고 효과를 본 선수도 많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선수는 신시내티 레즈의 트레버 바우어죠. 그리고 케이비오에서 활약했었던 조시 린드블럼 역시 이곳을 거쳐간 후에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성적이 급상승했고 이를 바탕으로 올해 빅리그에 복귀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드라이브라인의 설립자였던 카일 바디는 얼마 전 신시내티 레즈의 투수 코디네이터로 직접 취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클레이튼 커쇼 같은 이름값 높은 선수가 스스로 이곳을 방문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런 커쇼가 지난 이십오 일 디애슬레틱과의 인터뷰를 통해 드라이브라인에서 겪은 일들과 소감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커쇼는 드라이브라인에서 하는 일은 웨이트볼을 통한 훈련뿐만이 아니다. 드라이브라인은 몸이 움직이는 방식을 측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몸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법을 가르치는 곳이라는 말을 했고요. 이어서 확실히 좋은 곳이다. 사람들은 웨이트볼을 통한 훈련만 얘기하지만 내가 겪어본 것은 달랐다. 내가 배운 것은 그보다 훨씬 더 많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커쇼가 이런 시도를 처음 하는 것은 아닌데요. 과거에도 커쇼는 지금은 양키스에 취업한 에릭 크래시가 직접 운영하던 크래시 스포츠 퍼포먼스를 비롯해 데이터를 통한 훈련을 하는 여러 다른 클리닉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커쇼는 보기와는 달리 끊임없이 발전을 위해 스스로 노력을 아끼지 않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스스로를 구식 투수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새로운 투구 이론들에도 귀를 열려고 하는 선수이기도 하죠. 커쇼는 이에 대해 야구는 변하고 있다. 투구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다. 마이너리그에는 구십오 마일 이상을 던지는 수많은 투수들이 있다. 살아남기 위해서 나는 끊임없이 경쟁해야 한다. 그것이 내가 새로운 시도에 부정적이지 않은 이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천십칠 시즌까지 커쇼는 강력한 구위를 바탕으로 타자를 윽박지르는 투구 유형에 가까웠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데에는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할 뿐만이 아니라 상하 움직임이 굉장히 큰 패스트볼의 역할이 결정적이었는데요. 잦은 허리 부상 이후 이천십팔 년 패스트볼 구속이 백사십육 킬로미터대로 줄어들면서 커쇼는 더 이상 타자를 예전처럼 압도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구 이닝당 열 개가 넘던 탈삼진이 여덟 개대로 줄어든 것이 그 증거죠. 심지어 커쇼는 지난해 패스트볼 구속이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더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쇼가 여전히 A급 투수로 머무를 수 있었던 것은 패스트볼에 대한 고집에서 벗어나서 패스트볼 대신 슬라이더를 카운트를 잡거나 맞춰 잡는 용도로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지난해에는 스트라이크 존에 공을 넣는 비율을 의도적으로 줄이고 유인구로 타자들의 방망이를 꿰어내는 기교파 투수로 변모를 했죠. 이제 더 이상 커쇼는 현존하는 지구상 최고의 선발 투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커쇼는 여전히 일, 이 선발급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안 그런 것 같아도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고 발전을 위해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드라이브 라인을 통해 커쇼는 올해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동안 커쇼의 발목을 잡았던 새가슴 논란에서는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다가오는 이천이십 시즌에는 다시 한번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커쇼를 주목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